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베트남 결혼 정보에 대해서 어, 하노이와 호치민의 남쪽 어느 지역이 더 좋을지 어, 장점과 단점, 어, 한국에서는 잘 모르실 거예요. 예. 음, 여기 어, 이천 년도 초반에 그 저 한국 시골 이런 데 가보면은 어, 베트남 시골 여성과 결혼하세요. 베트남 처녀와 결혼하세요. 예, 좀 보기에 조금 그런 그 현수막이라든가 광고지를 보셨을 거예요. 예. 저도 이천삼 년 그 십이월 달에 베트남 국제 결혼을 처음 했을 때 호치민에 갔습니다. 예. 남성분은 오십이 세 밀양에 계시는 분이시고요. 어, 이혼하신 분이시고, 예. 특징은 좀 키가 좀 많이 작으셨어요. 한 백육십 정도. <laughs> 예. 근데 제가 그전만 하더라도 사실 국제 결혼을 안 좋게 생각했어요. 예. 저는 이제 국내 결혼을 하다가 이 손님들이 뭐 우즈벡 결혼 하시냐 물어보면은 아, 안 합니다. 예. 아, 국내 결혼 하시죠. 왜 우즈벡 결혼 하세요? 하면서 이런 식으로 상담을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저 처음 베트남 그 소개를 어, 하고 나서 예, 베트남 국제 결혼이 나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. 그때 손님을 모시고 가셨을 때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예. 오십이 세 남자분을 만나려고 아가씨들이 백 명, 이백 명 거짓말 아니고 <laughs> 진짜 많았어요. 예. 그 당시만 해도 너무 많으니까 열 명씩 지나갔어요. 앞에. 예. 근데 이제 시골에서 올라온 여성들이 이제 한국 사람하고 한국 사람을 만나 결혼하려고 호치민에 올라왔었는데 남자의 조건을 안 보는 거예요. 예. 남자가 나이가 많아도 키가 작아도 장애가 있어도 남자가 선택을 하면은 거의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예.
그래서 저는 정말로 한국에 결혼 못 하시는 분들하고 그리고 국제결혼을 희망하시는 분들이, 아, 국내 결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전에 국내 결혼도 했지만은 이 국내 결혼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이 좋은 남자, 잘생기고 좋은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가입비를 내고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을 하거든요. 예. 남자들은 반대로 이제 결혼하기 힘들어 가지고 이제 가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가 이 소개를 하니까 저보고, 응, 아저씨 다음부터는 전화하지 마세요. 예. 회원들이 안 좋다 이거죠. 여자들은 미용실에 근무하고 있으나 뭐 옷을 파는 아가씨인데도, 예, 남자가 안 좋으면 싫다 이거, 만나기가 싫다 이거. 예. 그래서 이제 국제결혼을 처음 해보고 나서는, 음, 한국 사람들이 뭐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. 뭐 재혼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한국에 결혼하기 힘들어서, 예, 장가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, 예, 활짝 문이 열려가 있는 겁니다. 예. 음, 지금은 하노이나 호치민이나 여성들을 보더라도 옛날처럼 많이는 못 봐요. 지금은 한 하루에 한 이십 명, 많게는 삼십 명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옛날에는 정말로 한국 신랑들이 많아서 그렇고요. 지금은 한국 신랑들이, 어, 이천 년대 초중반하고 비교했을 때 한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아가씨들도 그 정도로, 예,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가씨들이 옛날처럼 많지는 않고, 예. 그렇지만은 아가씨들이 아직까지는 이제 앞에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직까지는 한국 결혼을 희망하는 여성들이 많습니다. 예.
어, 아까 전에 제가 저 하노이와 저 호치민 어디가 좋으냐, 예, 말씀드렸는데, 음, 뭐 크게 차이는 없지만은 제가 하노이하고 호치민하고 아가씨를 소개를 해보니까, 예, 어, 호치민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. 음, 뭐 크게 차이는 없지만은 호치민이 왜 좋으냐면은 여자들이 좀 더 순박하고, 어, 좀 많은 것 같아요. 음. 하노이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장점이 뭐냐면은 이제 맞선 볼 때 이제 예식장에서 보거든요. 하이퐁에 있는 뭐 예식장에서 보는데 거기서는 맞선 볼 때, 예, 그거는 이제 불법이 아니라고 합니다. 예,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뭐 장소가 수시로 변하지만은 예, 잘못하면은 단체 맞선을 봐가지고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. 예. 이게 단점이에요. 예. 음, 뭐 크게 차이는 없지만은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고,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호치민보다는 하노이 쪽이 이 비용이 좀 적게 들어갑니다. 에이전시 비용이요. 예, 그래서 업체들은 맞선도 좀 안전하게 볼 수가 있고, 현지 에이전시 비용, 결혼 비용이 호치민보다는 좀 저렴하기 때문에 하노이 쪽으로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예. 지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절반씩인데도 절반 이상이 지금 저 하노이 하이퐁 쪽, 북쪽을 좀 선호를 하고요. 호치민 같은 경우는 옛날에 하시던 분들, 예, 그런 분들은 뭐 그분들이 뭐, 뭐 하노이도 해보고 호치민도 해보니까, 예, 아무래도 호치민이 낫겠다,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은 <laughs> 아직 이제 호치민 쪽으로, 예, 하는 경우가 많고, 음, 그렇습니다. 뭐 여기 저 한국에 결혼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. 뭐 같은 베트남인데도, 음, 어디를 할지. 예. 아, 그리고 참고로 뭐 사진을 보고 그런 거는 하지 마세요. 그 사진에 있는 여성들은 좀 안 그래요? 예. 여기 사진에 있는 여성들이 다 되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예. 그래도 뭐 하노이하고 호치민하고, 예.
어디가 좋을지 잘 고민해 보시고, 예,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